예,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고 물어보시는 장면입니다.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고 하느냐. 어떤 사람들은 세례 요한, 어떤 사람들은 엘리야, 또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이 대답 속에는 당시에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었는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선지자처럼 생각했던 거죠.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묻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베드로가 예수님에 대해서 몇 가지로 대답하고 있죠. 베드로의 대답 속에 예수님에 대해서 몇 가지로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그 대답 속에는 세 가지가 들어가 있어요. 주, 주님이란 뜻이죠. 주님, 그리고 그리스도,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아들. 베드로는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불렀습니다. 주님이라고 부르는 건 자신은 예수님의 종이라는 뜻이죠. 당신은 노예가 있었던 시대를 감안해서 우리 생각을 해야 됩니다. 주인은 명령하고 종을 벌할 수도 있었습니다. 종은 자신의 생각이 아닌 주인의 생각을 따라서 살아야 됐고, 자신의 이익이나 즐거움을 추구하는 게 아니라 주인의 이익과 즐거움을 위해서 일하고 수고해야 했던 사람이 이 종입니다. 이제 베드로는 예수님을 자신의 주님이라고, 주인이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두 번째는 그리스도. 이 그리스도는 헬라어고 똑같은 단어가 히브리어로 있습니다. 메시아죠. 혹시 그리스도, 메시아 뜻 아실까요?
그리스도의 구세주.
구세주? 아, 그 단어가 가진 뜻이 있어요. 네? 맞아요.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말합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 하나님께서 특별히 어떤 일을 위해서 세우신 사람을 의미합니다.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은 누구였죠? 성경에 보면 왕들, 구약 성경에 보면 왕들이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또 있어요. 왕 말고 제사장. 제사장인데 제사장이라고 다 기름 부음 받은 게 아니라 대제사장. 아론과 그 후손들에게, 대제사장에게 기름을 부어서 세웠습니다. 이 메시아가 기름 부음 받은 자, 그리스도도 같은 단어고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이고, 이 기름 부음 받은 자는 왕과 제사장을 의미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 의미가 어떻게 변해가냐 하면 다윗 왕과 그 후손들을 가리키는 것으로 변해갔어요. 메시아와 그리스도가. 그리고 또 더 변해가는데 이사야서, 예레미야, 다니엘서에 보시면 메시아, 이 기름 부음 받은 자가 종말론적인 구원자를 가리키는 뜻으로 변해가기 시작합니다. 종말론적 구원자 하니까 좀 어려우실 수도 있겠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해서 보내주시겠다고 하신 그 약속된 구원자를 말해요. 예수님 당시는 로마의 지배하에 있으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신들을 로마의 지배에서 해방시켜줄 그 구원자, 메시아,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메시아 대망사상이라고도 하는데, 전반적으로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자신들을 로마로부터 구원해줄, 해방시켜줄 정치적 지도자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근데 예수님의 제자들도 비슷한 생각을 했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하고 있죠. 주는 그리스도시다. 그 하나님께서 구약 성경에 약속해 주신 그 구원자, 그 구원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베드로의 대답의 세 번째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니까 사이비 이단 단체에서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와 하나님 어머니 사이에 그 부부관계에서 나왔다고 가르치는 데가 있어요. 안상홍 증인의 하나님의 교회라고 하는 데인데, 논리적으로는 좀 비슷해 보일 수 있는데 정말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알고 보면 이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표현은 예수님의 출생을 설명하는 단어가 아니라 예수님의 본질과 신분을 설명해주는 단어입니다. 예수님의 본질과 신분. 소가 아들을 낳았어요. 그 본질과 신분은 뭐죠? 소. 개가 아들을 낳았어요. <laughs> 그럼 그 본질과 신분은 뭡니까? 개. <laughs> 사람이 아들을 낳았어요. 그러면 사람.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 그 의미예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뜻은 예수님의 본질과 신분이 하나님과 같은 분이시다. 이런 의미예요. 베드로는 예수님에 대해서 언제부터 그리스도로 또 하나님의 아들로 생각했는지는 잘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처음부터 예수님을 자신의 주님으로, 그리스도로, 하나님의 아들로 알고 있지는 않았다는 것. 예수님과 함께 하면서 예수님의 말씀도 듣고 예수님이 생활하시는 모습도 옆에서 같이 지켜보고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그 많은 표적들과 기사들을 보면서 아, 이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또 약속하신 그 구원자시다. 그리스도 메시아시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되었겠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을 알려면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시간을 보내다 보면 하나님에 대해서 점점 알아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시간 보내는 가장 좋은 방법은 말씀과 기도예요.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 함께 시간을 보내다 보면 우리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점점 알아가기 시작합니다. 이 베드로의 고백, 이 신앙 고백인데 예수님은 주님이시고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할 때 그 초대교회 때 카타콤, 그 지하교회 성도들이 있었죠. 그 카타콤에 숨어서 예배드리던 그 사람들이 상징적으로 사용했던 표시가 있었습니다. 아시죠? 물고기 그림인데 이 물고기 그림은 그 당시 박해받던 성도들의 신앙 고백이에요. 그 PPT 다음 것 좀 넘겨주세요. 그 다음. 아, 이거 보이세요? 뭔지 모르시겠죠? <laughs> 영어도 아니고 이제 목사님 아실 텐데 헬라어예요. 헬라어인데 그 맨 위에 단어 있죠. 맨 위에 하나. 그게 익투스, 물고기라는 <laughs> 단어입니다. 이게 물고기라는 단어고 그 맨 위에 있는 게 물고기고 그 밑에 단어들이 있죠. 그 맨 위에 있는 단어하고 그 밑에 단어들하고 뭔가 유사점을 찾을 수 있으실까요? 맨 첫 글이라고 하셨는데 맨 위에 물고기 단어, 익투스 단어, 알파벳 하나하나가 그 밑에 단어의 첫머리 글자죠. 그렇죠? 보시면. 네. 그래서 그 밑에 그 익투스 물고기 밑에 단어가 예수스, 예수. 그 밑에는 크리스토스, 그리스도. 그 밑에는 데우, 하나님의, 하나님의. 그 옆에는 히오스라는 단어인데 아들이에요. 하나님의 아들. 그 맨 밑에는 소테르, 소테르 구원자.
그 다음 것 좀 넘겨주세요. 다음 거는 제가 한글을 넣어놨는데 보시면 물고기, 이 물고기가 담고 있는 뜻은 그 밑에 단어들의 의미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구원자. 이 베드로의 고백과 거의 똑같습니다. 그렇죠? 예수님을 그리스도고 주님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러잖아요. 17절에 보시면, 오늘 본문 17절에 보시면 이를 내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이 말씀의 뜻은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첫 번째는 내 말이 맞다 <laughs> 이런 뜻이에요. 베드로의 신앙 고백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내 말이 맞다. 너의 고백과 같이 내가 너의 주인이고 그리스도고 구원자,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다. 하나님께서 거짓된 것으로 잘못 가르쳐 주실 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내 말이 맞다 할 때는 내가 바로 너의 참된 주인이고 구원자고 하나님이다. 이런 말씀이에요. 두 번째, 이를 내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이 또 다른 의미는 예수님을 바르게 알고 고백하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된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내가 이렇게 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알게 된 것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때문이다. 이런 뜻이잖아요. 타락한 사람은 하나님을 스스로 알아갈 수가 없습니다. 사람은 하나님께서 스스로 보여주시는 만큼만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이 감추어 두신 걸 사람이 <laughs> 알 수는 없고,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만큼, 가르쳐 주시는 만큼만 우리가 알 수 있는데, 그 대표적인 게 성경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싶은 것만큼만 <laughs> 기록하게 하셨어요. 전부 다 기록한 게 아니고, 그래서 모든 걸 성경이 다 설명해 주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보여주고 싶으신 만큼 기록하게 하신 겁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알 수 있도록 사람의 말로 기록된 성경을 주신 거죠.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게 됩니다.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도 하나님께서 깨우쳐 주셔야 그게 가능해요. 성경을 아무리 본다고 그걸 또 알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깨우쳐 주셔야 우리 비로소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알아가게 되는데, 성경에 많은 약속들이 있는데 그 중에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겠다고, 열어주시겠다고, 발견할 것이라고 약속하셨잖아요. 그것처럼 하나님 알기 위해서 열심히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 하나님께서 자신을 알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찾고 찾는 사람이 하나님을 결국 만나게 됩니다. 우리 말씀 낭독하시고 또 기도하시면서 열심히 하세요. 열심히 계속 하시다 보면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가기 시작하고, 또 예전에 가지고 있던 지식, 새롭게 알게 되는 지식, 이런 부분들이 점점 쌓여가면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맞춰져 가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말씀을 정리를 하면은 결국 우리는 이 베드로가 예수님에 대해서 주님이고 구원자시고 하나님이시라고 고백한 그 신앙 고백, 베드로뿐만 아니라 우리도, 나도 예수님을 나의 주님, 나의 구원자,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거기까지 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베드로와 같은 신앙 고백을 했다면 그 신앙 고백대로 살아가야 되겠죠. 이 베드로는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주님, 구원자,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나서 정말 예수님을 자신의 주인으로 섬기고 예수님의 명령 따라서 전도자의 삶을 살다가 결국 순교하게 되었잖아요. 베드로는 죽는 날까지 자신의 그 신앙 고백대로 예수님을 믿으면서 살았던 겁니다. 아까 그 카타콤 지하교회 성도들도 똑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구원자라는 그 믿음, 신앙 고백 지키기 위해서 이 사람들 편한 집에서 안 살고 지하 토굴로 숨어 들어가서 햇빛도 못 보면서 거기서 모여서 예배하면서 신앙 지키면서 살았잖아요. 꾸준한 말씀과 기도 생활로 하나님과 예수님을 바르게 알아가고 또 바른 신앙 고백, 또 그 신앙 고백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한치공 가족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난주 저희 순모임 시간 때 조종구 형제님이 그런 얘기했어요. 나는 마음이 하나님께 꽂혔습니다. <laughs> 그랬어요. 마음이 하나님께 꽂혔대요. 이게 다른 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그래도 오랫동안 순모임 같이 하면서 이렇게 그 조종구 형제님 마음에 하나님에 대한 생각들을 어떻게 변화돼 가는지 조금 알고 있는데, 지난주 했던 그 하나님께 마음이 꽂혔다는 이야기는 처음 듣는 이야기였는데 더 하나님께 마음이 더 깊이 기울어져 있고 확정됐다는 의미로 들렸어요. 이렇게 함께 예배하고 말씀 나누고 내가 또 성경 찾아보고 하면서 그 믿음 커가시고 우리 천국까지 함께 가셨으면 좋겠습니다.